혹시 요즘 몸이 자주 붓고 소화도 잘 안 되고 더위에 기운까지 빠지는 느낌 드시나요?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가 무심코 먹던 여름 과일 하나가 이런 증상에 큰 도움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여름철 대표 과일 수박입니다. 그냥 시원한 과일이 아니라 알고 보면 혈압을 낮추고 붓기를 빼주고 심지어 피로 회복까지 도와주는 천연 건강식품이에요. 오늘 영상에서는요, 첫째, 수박 속 시트룰린이라는 성분이 혈관 건강과 혈압 조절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둘째, 수박의 이뇨작용과 붓기 제거 효과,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박을 조심해야 하는 분들은 어떤 분들인지 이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특히 마지막 내용은 꼭 확인하셔야 해요. 건강해지려고 먹은 수박이 오히려 몸에 해가 될 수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내 몸엔 괜찮은지 끝까지 보시고 꼭 체크해보세요. 수박이 혈관 건강에 좋은 이유는 시트룰린이라는 성분 덕분입니다. 시트룰린은 체내에서 아르기닌으로 전환되면서 혈관을 확장시켜주는 작용을 해요. 이 덕분에 혈압을 낮춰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주죠. 특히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에겐 수박이 자연스러운 혈압 조절 식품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수박의 이뇨작용이에요. 수박은 수분 함량이 90%가 넘는데요. 이 수분이 몸속 노폐물 배출을 도와주고 붓기를 줄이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여줍니다. 특히 다리가 자주 붓거나 몸이 무겁다고 느끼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게다가 수박의 풍부한 칼륨은 체내 나트륨을 배출시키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수박이 모두에게 좋은 건 아닙니다. 수박은 당도가 높고 혈당 지수도 꽤 높은 편이라 당뇨 있으신 분들은 과다 섭취 시 혈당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어요. 또한 몸이 차가운 분들이나 평소에 설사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수박이 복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신장 기능이 약하신 분들은 칼륨 섭취에도 주의하셔야 하니 수박은 하루 적당량만 드시는 게 좋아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앞으로도 이런 건강한 정보 쉽게 풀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 함께 공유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무더운 여름, 그냥 맛있는 과일로 끝나지 않고 건강까지 챙기는 똑똑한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건강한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